안녕하십니까. 거미건설 한배우입니다. 여기는 경남 양산시 예곡동에 위치한 천불사 극락원 화장실 공사 현장입니다. 1차의 제물방수를 시작으로 해서 하도 작업을 2차 하고 실란트를 3차를 하고 지금 비누출을 이제 깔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마지막 방수죠. 요게 습이 많다 보니까 참 마르는 시간이 딴 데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갔습니다. 그리고 너무 빡빡 긁어내면 안 되겠죠. 어느 정도의 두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절차나 방법을 그대로 맞춰 주신다면은 절대로 화장실이 아파트가 됐건 상가가 됐건 어디가 됐든 간에 장소와 관계없이 밑에 집으로 물이 샌다든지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럴 때 보면은 배관이 많이 지나가죠. 이제 수전이 변기 물을 내리고 하기 때문에 수전이 많이 내려갑니다. 그러면 그쪽을 이음새 부분을 비누출을 할 때 한 번씩 붓으로 터치를 해 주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절대로 그 연결 부분이, 조인트 부분이 절대 풀어진다든지 그럴 일이 없죠. 아래께 이렇게 지금 그 하도를 발라놨는데 거의 돌덩어리입니다. 스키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굉장히 견고하고 습이 밑에서부터 제물방수한 거를 습을 100% 양생을 시켜서 하다 보니까 진짜 여러분들 지금 눈으로 보셨듯이 크랙 간 곳이 실 크랙 간 것 자체도 지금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실 때 약 한 300에서 400을 벽체를 올려 타서 붓으로 터치를 해 주셔야만이 물이 튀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게 또 습기라든지 이런 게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요렇죠. 말라도 요 때깔 그대로 표현이 됩니다. 어디로 물이 새겠습니까? 단 한 방울도 셀 방법이 없죠. 평소에는 우리 안이사가 말을 더럽게 안 들었는데 요 며칠은 조금 마음에 들라고 하네요. 담배도 요새 한 5갑에서 지금 한 3갑을 줄였습니다. 아, 참 좋은 발전이죠. 안 쉬더라면은 술, 담배는 진짜 많이 펴요. 어쨌든 요런 거를 보셨듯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화장실은 타일이다, 도기다, 뭐 세면기, 기타 등등 장 언제든지 마음에 안 들면 바꾸셔도 됩니다. 그거를 오랜 세월 잘 쓸라 하시면 가장 중요한 게 바닥 방수죠. 건물에서도 옥상 방수가 가장 중요하듯이 리모델링에서는 화장실 방수가 정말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끝까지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요렇게 한 다음에 또 그 다음 영상은 어떻게 나가지 요것만 보고 하신다 해도 거의 에러가 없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뭐냐? 돈이 문제겠죠. 그렇게 많이 안 듭니다. 그러고 절대로 업자들하고 견적을 보실 때 공고가를 보지 마십시오. 돈대로 갑니다. 화장실 만드는 거요. 이 평수도 뭐 100만 원에도 할 수 있어요. 1000만 원에도 할 수 있고 1억에도 할 수 있습니다. 상품 가치에 따라서 퀄리티는 달라지는데 너무 고부가로 하면 안 되겠죠. 너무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싼 거로만 하셔도 안 되겠죠. 그리고 아무리 바쁘시고 돈을 걱정하시더라도 이 방수까지는 절대 돈을 개입을 시키시면 안 됩니다. 하나의 원칙이 벗어나게 되면 결국 나중에 고생을 하시는 분은 건축주 또는 점주 본인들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영상 계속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